가토 오페라는 1950년대 파리에서 탄생한 프랑스의 고급 디저트로 오페라 하우스의 계단식 구조를 연상시킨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얇게 층층이 쌓인 초콜릿, 커피, 아몬드의 깊은 풍미가 어우러진 것이 특징이며 정교한 맛의 조화를 이루는 케이크입니다. 가토 오페라의 핵심은 조콩드 시트입니다. 아몬드 가루를 사용하여 일반 스펀지 케이크보다 더욱 고소하고 촉촉한 질감을 가지는데요. 또한 밀가루, 달걀, 버터, 머랭 등을 섞어 폭신하면서도 탄력 있는 식감을 유지해 여러 층을 쌓아 올리는 데 적합합니다. 가토 오페라는 조콩드 시트에 커피 시럽을 흠뻑 적신 후 커피 맛에 버터크림과 초콜릿 가나슈를 여러 겹 쌓아 올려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얇고 반짝이는 다크 초콜릿 글레이즈를 덮어 깊고 진한 맛을 완성하죠. 가토 오페라는 단순한 달콤함을 넘어 부드러운 시트와 진한 크림, 쌉싸름한 초콜릿이 조화를 이룹니다. 티라미수와 비슷하지만 더 고급스러운 맛을 자랑하는데요. 전통적으로 사각형으로 만들어지며 프랑스 제과 명장의 기술이 담긴 우아한 케이크로 여겨집니다. 추천 맛집. 서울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메르시뤼탱 파티세리는 프랑스식 디저트를 전문으로 하는 파티세리입니다. 특히 가토 오페라 맛집으로 유명한데요. 레스큐어 고메 버터와 발로나, 과나 70% 다크 초콜릿의 진한 가나슈를 사용하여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예약 필수.